여러분 집중심화 일반전표 입력 또 해볼게요. 자, 이전 강좌에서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린 것 중에 교재 오타가 있어서 데이터가 안 보였던 게 있었더라고요. 어, 저희 오 번 문제 보시면 회사 코드는 천이백 번 성남. 자, 오 번 문제 부분에 보시면 우리 왜 출장 갔던 누구한테, 우상일 직원한테 우리 출장비 지급했고 그게 이제 가지급금으로 처리가 되어 있었던 부분이었었는데 어, 요 부분이 유월 오일 거 조회했을 때 안 보였었거든요, 여러분. 그런데 어, 그럴 일은 없어요. 근데 제가, <laughs> 어쨌든 제가 저자니까 제가 잘못한 거죠. 네, 유월 오일에 회계 처리 부분에 데이터로 넣어놨어야 되는데 요 부분이 유월 이일에 데이터를 제가 넣어놨더라고요. 그래서 유월 이일에 가면 백오십만 원 우상일 직원한테 지급한 가지급금이 들어가져 있습니다. 시험은 이럴 일이 없어요, 여러분. 저처럼 이런 오류를 범하잖아요. 그러면 다 맞았음 처리가 돼요. 절대로 시험은 그럴 일이 없을 거고요. 그래서 교재에 오타가 있었다. 그래서 정상적으로 디비는 되어 있었고 그 부분 상계 정리하는 문제였습니다. 자, 회사 코드는 몇 번으로 바꿔주시냐면 천삼백 번 우리 주식회사 서울스포츠로 바꿔주시고 세 번째 일반전표 입력 문제 들어가 볼게요. 다음 거래 자료를 일반전표 입력에 추가 입력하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시험을 보실 때는 기본적인 디비를 제공하고 보기 때문에 항상 추가 입력이라고 나오고요. 일반전표 입력의 모든 거래는 부가가치세를 무엇하지 않는다? 고려하지 않는다. 자, 이 우리 첫 번째 문제부터 가겠습니다. 그리고 일반 전표 문제이니까 전표 입력에 일반 전표 입력을 우리 바로 열어놓고 시작을 할게요. 칠월 십육일입니다. 제가 조심해달라는 거 있었죠, 여러분? 우리 회계 처리할 때 전표 처리하는 일자가 무엇되면 잘못되면 점수는 없다. 자, 칠월 십육일 넣어놓으시고 시작합니다. 자, 공장 신축을 위해 차입금의 이자 비용 오백만 원을 현금으로 지급하였다. 자, 여러분 지금 보시면 차입금과 관련된 이자 비용 오백만 원 현금 줬어요. 아, 그러면 딱 여기까지 읽으면 차변의 이자 비용 대변의 현금. 그럼 다 끝난 거죠. 그런데 내용을 들어가서 보니 이 차입금의 이자 비용을 무엇으로? 자본적 지출로 처리하세요 라고 되어 있네요. 여러분 자본적 지출을 처리하라는 건 취득 원가로 가세요 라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 무슨 부분을 배우셨다? 우리가 금융비용 자본화라는 걸 배웠죠. 또는 차입원가 자본화. 그래서 우리가 이 차입원가를 자본화시키겠다라는 얘기는 무엇이다? 이자 비용을 취득 원가에 가산해서 처리하겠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처리할 수 있는 기간은 언제? 우리 공사를 시작한 날부터 완공일 또는 완공 예정일까지 발생된 이자만 해당이 된다. 그래서 내용을 가서 보니 공장의 착공일은 이천이십 년 유월 십오일이고요.
자, 지금 제가 풀이를 하는 시점이 이천이십일 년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천이십 년도면 전년도, 그리고 완공 예정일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일. 그러면 차기네요. 그러면 전기에 시작해서 차기에 완공, 그러면 당기는 중간에 껴있는 거죠. 짓고 있는 중이네요. 그래서 이 부분은 취득 원가로 가는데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대변에 현금 처리하시고요. 차변에 이 이자 비용은 무엇으로 처리하시면 된다? 건설 중인 자산으로 처리하시면 됩니다. 근데 여러분 금융비용 자본화라는 문구가 없어요. 그러면 원칙은 뭐라고 했어요? 당기의 비용인 이자 비용 처리하는 게 원래 원칙이라고 했습니다. 근데 저희는 취득원가로 넣어달라는 얘기가 있었기 때문에 건설 중인 자산입니다. 출금전표 처리하셔도 되고 차변과 대변을 넣어도 됩니다. 저는 출금전표 갈게요. 일 번 출금전표 계정 과목은 상대편 계정 과목인 누구만 넣어주시면 된다? 건설 중인 자산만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건설 중인 자산 선택해 주시면 되고요. 거래처와 적용은 관계없으니 넘어옵니다. 금액은 오백만 원 입력하시고 마무리. 더 하실 거 있을까요? 없죠, 여러분? 자, 날짜 변경하도록 할게요. 일자 변경. 자, 일자는 며칠인가요? 칠월 이십오일. 우리 반드시 월과 일을 확인하는 습관을 가지셔라. 자, 일기 확정 신고분 부가가치세와 신용카드 수수료 판관비로 처리해 주세요 라고 써 있고요. 삼만 오천 원을 포함하여 신용카드인 비씨카드로 무엇하였다? 납부하였다. 여러분 카드로도 세금 납부가 가능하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카드로 납부했다고 하네요. 자, 다음 유월 삼십일에 적정하게 회계 처리된 부가가치세 관련 분개를 확인한 후 회계 처리하시오. 자, 우리는 과세기간 종료일이라고 얘기하는 예정의 삼월 삼십일일, 확정의 유월 삼십일, 이기 예정의 구월 삼십일, 그리고 이기 확정의 십이월 삼십일일에 무엇을 한다? 내가 가, 지금 가지고 있었던 부가세 대급금, 내, 아니, 내가 미리 낸 부가세 대급금, 내가 징수해서 가지고 있었던 부가세 예수금을 상계 정리합니다. 그걸 과세기간 종료일에 합니다. 그래서 유월 삼십일에 무엇 했을 것이다? 상계 처리를 했을 것이다. 그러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 회계 처리되었으니 그거 확인해달라 이 얘기죠. 근데 여러분 누가 봐도 돈을 낸 모양입니다. 그러면 유월 삼십일 일반전표 입력에 가셔서 우리 회계 처리된 금액을 가지고 옵니다. 그러면 상단에 월은 몇 월로? 육월로 바꿔주시고 삼십 일 들어갑니다. 차변의 부가세 예수금 천육백칠십오, 천육백오십칠만 오천육백 원, 그리고 대변엔 부가세 대급금 우리 구백십오만 구천오백 원. 자, 그래서 내야 되는 세금은 얼마이다? 우리 칠백사십일만 칠백사십일만 육천백 원. 그러면 지금 그 부분이 뭐로 써 있어요, 여러분? 아, 내야 되는 세금 미지급 세금으로 되어 있죠. 그래서 미지급 세금이라고 기록해 주시고요. 아니, 저는 이 넓은 공간에 왜 옆에다 쓰고 <laughs> 있을까요? 이쪽에 쓰면 되겠죠. 미지급 세금이라고 기록을 해주시고 금액은 지금 나와져 있는 칠백사십일만 육천백 원을 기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을까요? 근데 요 세금을 뭐로 냈다? 나 카드로 냈어. 이 얘기입니다. 그러면 이 비씨카드로 납부한 요 부분은 우리 세무서에는 세금을 낸 거로 처리가 되겠지만 카드사에는 아직 돈을 안 준 거겠죠. 그래서 무엇으로? 미지급금으로 가셔야 되겠죠. 됐어요, 여러분? 그리고 신용카드 수수료 삼만 오천 원은 우리 무엇으로 가시면 된다? 수수료 비용 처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수수료 비용으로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주 정확하게 판매비와 관리비로 처리해 주시면 된다라고 되어 있으니까 이대로 정리. 어, 기존에 제가 다른 쪽에서 요와 유사한 문제가 있었어요. 근데 그때는 수수료 계정이 없었어요, 여러분. 그쵸? 제가 그러면서 무슨 말씀 드렸었냐면 카드로 우리 실질적으로 세금을 낼 수 있다. 그런데 카드로 세금을 내게 되면 우리가 부담해야 되는 뭐가 있다? 카드 수수료가 있다. 근데 그 부분에 문제가 출제가 되면 그냥 수수료 비용 처리하시면 돼요 라고 말씀드렸거든요. 그 문제가 지금 보여지는 요 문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됐을까요? 그래서 우리는 차변에 미지급 세금과 그리고 수수료 비용 쓰시고요. 대변에는 우리 카드사에 아직 돈을 못 줬다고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칠월 이십오일 다시 들어갑니다. 어느 변부터 정리하든 편한 대로 갑니다. 저는 차변부터 가겠습니다. 자, 구분란에 차변 넣어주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미지급 세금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미지급 세금을 먼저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거래처는 별도로 있었던 거 없었어요, 여러분. 근데 에이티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은 이게 거래처가 세무서가 들어와 있을 거예요. 그래서 거래처 입력하세요라고 주거든요. 원래 세무서 관리해요. 그래서 그런 거 정확하게 넣어주시고 전산은 우리 데이터 가서 봤는데 세무서 없었잖아요. 그럼 입력 안 하는 거죠. 자, 칠백사십일만 육천백 원 넣어줍니다. 자, 같은 변 차변에 수수료 비용을 들어갑니다. 그런데 판매비와 관리비에 있는 번호를 선택, 팔백삼십일 번이네요. 그리고 금액은 얼마이다? 삼만 오천 원. 자, 그리고 대변입니다. 대변 선택해 주시고요. 미지급금 넣어주시고 반드시 거래처 누구를 넣어주셔라? 비씨카드. 그럼 비씨카드 선택해 주시고 칠백사십오만 천백 원 정리시켜 주시면 되겠습니다. 더 하실 일 있어요? 없죠, 여러분? 자, 그 다음 가겠습니다. 팔월 십구일. 자, 달도 바꿔주셔야 되시고 그리고 누구도 바꿔주셔야 되시고요, 여러분. 우린 지금 달은 팔월 그리고 일자도 바꿔주셔야 됩니다. 십구일 정확하게 놓고 시작.
자, 주식회사 이 부에 대한 외상매입금 천만 원을 결제하기 위하여, 자, 여러분 결제했다라고 했으니까 외상매입금은 감소하겠네요. 누구에 대한? 주식회사 이 부에 대한. 자, 결제하기 위하여 당사가 제품 매출 대가로 받아 보유하고 있던 주식회사 진성상사의 거래처는 주식회사 진성상사이고요. 자, 약속어음 천만 원을 배서하여 지급하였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럼 여러분 지금 이 약속어음의 계정 과목은 뭐였을까요, 여러분? 제품 매출 대가로 갖고 있었던 거죠. 누가 봐도 상거래에 해당이 됩니다. 그러면 이 약속어음은 제가 차변에 뭐라고 처리해놨을 것이다? 받을 어음이라고 처리를 해놓은 것이죠. 그래서 차변에 받을 어음으로 갖고 있었던 천만 원을 우리 외상매입금 거래처인 주식회사 이 부에 무엇하였다? 배서 양도하였다. 그러면 정리 끝났네요. 외상매입금 감소시켜 주시고 받을 어음 감소시켜 주시고 거래처는 이 부와 진성상사 각각 입력하시는 것만 실수하지 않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입력하러 가시죠, 여러분. 차변부터 정리하겠습니다. 네, 차변 선택해 주시고 이백오십일 번 외상매입금 거래처는 이 부라고 넣어주시면 되시고요. 자, 그리고 차변의 금액은 천만 원 입력합니다. 자, 대변 입력해 주시고요. 받을 어음 백십 번 선택해 주시고 거래처 진성입니다. 내가 가지고 있었던 어음을 줄 땐 내가 받을 어음 거래처로 넣어놨던 게 그대로 대변에 가야 되는 거니까 거래처도 항상 조심하실 거 진성 넣어주시면 되시고 금액 천만 원입니다. 더 하실 거 있을까요? 없어요. 이렇게 정리하시고 마무리하시면 되는 문제입니다. 이런 걸 배서한다라고 얘기했죠. 네 번째 문제 가겠습니다. 팔월 이십오일이니까 여러분 일자 팔월 이십오일로 변경하고 시작합니다. 회사 판매직 직원이 퇴직을 했고요. 자, 동 직원의 퇴직금 팔백만 원이고 그 퇴직금은 즉시 지급하였다. 자, 우리 퇴직금 즉시 지급했다고 하네요. 자, 그러면 퇴직금을 회사에서 주었는지 아니면 다른 거로 주었는지 봐야 되겠죠. 자, 회사는 은행에 확정급여형 디비 퇴직연금에 가입하고 있고요. 관련 자료를 조회한 후 회계 처리하세요 라고 얘기합니다. 어, 그럼 여러분 확정급여형 퇴직연금에 가입되어 있다라고 하면 저희는 지금 요 부분 계정 과목 뭐로 처리해 놨을까요? 우리 퇴직연금 운용 자산으로 처리를 해놨었겠죠, 여러분? 그러면 요거로 돈을 줬단 얘기거든요. 그러면 요 부분은 어느 변에, 차변에 있었을 거니까 퇴직금으로 사용합니다 라고 했으니까 우린 어느 변에, 대변에 상계 정리하면 되겠죠. 그래서 퇴직연금, 운용, 자산을 정리합니다. 그런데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게 있죠. 회사가 퇴직금을 지급할 땐 누구를 조회해라. 그리고 힌트를 줬어요, 여러분. 관련된 자료를 조회한 후 회계 처리하세요. 자, 이 얘기는 내가 퇴직금을 지급할 때 누구를 찾아서 합계 잔액 시산표 팔월 이십오일자에 가셔서 누구를 찾아라? 퇴직급여 충당 부채를 찾아야 되겠죠. 그래서 퇴직급여 충당 부채를 조회하셔서 우리 충당 부채가 있으면 충당 부채와 무엇한다? 우선 상계한다라고 배우셨잖아요. 그래서 우선 상계하시고 어 근데 충당 부채가 무엇하더라? 이 부분이 부족하더라. 그럼 그 부족한 것만큼은 무슨 처리한다? 퇴직 급여 처리한다. 이렇게 배우셨어요. 이거 기억해야 되는 거죠. 회사에서 직접 주든 아니면 연금으로 주시든 우리 차변에 기록하는, 이건 차변에 기록하는 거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대변에 벌써 써놨죠. 그래서 차변에 기록하는 부분은 퇴직급여 충당부채 우선 상계하는 거 잊어버리, 잊어버리지 마실 것. 그래서 친절한 출제자는 어떻게 준다겠어요, 여러분? 퇴직급여 충당부채가 얼마 있다. 아, 우린 퇴직급여 충당부채가 전혀 없다. 또는 충분하다. 이렇게 써준다겠죠. 안 친절하죠? 네, 합계잔액 시산표 갑니다. 자, 합계잔액 시산표는 전체 메뉴 열어주시고 우리 결산 재무제표 쪽에 가셔서 합계잔액 시산표를 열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메뉴 여시고요. 우리 날짜는 반드시 며칠? 팔월 이십오일입니다. 내가 회계 처리하는 날짜. 그래서 팔월을 선택해 주시면 되시고요. 이십오일을 입력합니다. 그리고 비유동부채까지 쭉 내려오셔서 누구를 찾아주시면 되신다. 우리 퇴직급여 충당부채를 찾아주시면 되겠죠. 자, 비유동부채 갔더니 여러분 퇴직급여 충당부채 현재 얼마 있다? 육백사십만 원 있네요. 내가 주는 퇴직금 얼마이다? 팔백만 원. 충분한 거죠? 됐어요, 여러분? 네, 충분합니다. 합계잔액 시산표 저는 종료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러면 어느 변에 차변에 기록해야 되는 계정 과목은 정리가 끝난 거죠. 그래서 차변에 퇴직급여 충당 부채라고 기록하고 그 금액은 팔백만 원입니다. 라고 기록하시면 되겠죠. 대변도 당연히 퇴직연금 운용자산 팔백만 원 기록해 주시면 되겠고요. 아, 그거 보는 김에 한 가지 더 보고 들어올 걸 그랬어요. 퇴직연금과 관련된 요 자산도 충분한지 한번 볼까요? 자, 그거까지 보는 게 더 맞겠죠. 왜냐면 함정이라는 건 어떻게 팔지 모르니까요. 자, 팔월 이십오일 들어가 보겠습니다. 제가 이거 왜 말씀드리냐면 우리 왜 연금을 가입했어도 백 퍼센트를 적립하지 않으면 또는 불입하지 않으면 회사에서 돈이 나갈 수도 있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이왕에 들어온 김에 그 내용도 보죠. 그러면 저희는 투자자산 쪽에 퇴직연금 운용자산 천만 원이 있네요. 그럼 문제될 거 없죠, 여러분? 됐어요? 네, 그래서 충분합니다. 팔백만 원 내보내는데 차변도 대변도 전혀 문제가 없네요.
그래서 이런 문제가 나오면 퇴직연금 운용자산도 퇴직급여 충당부채도 모두 다 조회합니다. 회계급수에서는 좀 난이도가 있는 문제입니다. 대부분 모든 조건을 줘버리고 내는 문제들이 더 많기 때문에. 자, 입력하러 가겠습니다. 팔월 이십오일 차변 넣어주시면 되고요. 퇴직급여 충당 부채를 입력합니다. 그리고 차변의 금액은 팔백만 원입니다. 자, 세금 떼는 얘기한 적 없으니까요. 예수금 처리는 없습니다. 대변 선택해 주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우리 누구를 퇴직연금 운용 자산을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계정 과목 코드를 잘못 알고 있는 모양입니다. 자, 퇴직연금 운용자산은 백팔십육 번에 있었네요. 그리고 은행 얘기 없어요. 여러분 연금사업자 얘기 없으니까 거래처 입력할 수 없겠죠. 그래서 대변에 팔백만 원 처리하시고 마무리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을까요? 자, 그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구월 삼일입니다. 자, 달 바꿔주셔야 되겠네요. 구월로 바꿔주시고 삼 일 입력하시고 단기 매매차익을 목적으로 상장회사인 주식회사 도전의 주식 백 주를 주당 얼마에? 만 오천 원. 자, 액면가액 오천 원이라고 되어 있고요. 자, 구입하고 라고 합니다. 그럼 일단 끊어볼게요. 여러분, 저는 단기 매매차익을 목적으로 주식을 사왔다 이 얘기죠. 그럼 계정 과목은 우리 차변에 뭐라고 쓸 것이다? 단기 매매 증권이라고 쓰겠죠. 그리고 그 금액은 백 조 곱하기 만 오천 원. 그러면 얼마인가요, 여러분? 우리 백 조 곱하기 만 오천 원 하시면 백오십만 원인가요? 네, 백오십만 원을 기록하시면 되고. 그러면 여기까지 끊으면 딱 끝나죠. 음, 단기매매증권 차변에 증가시켜주고 돈 나간 것만 정리하면 되죠. 그런데 매입수수료 오천 원이 있다고 합니다. 근데 이 매입수수료 어떻게 처리할 거냐? 자, 우리 유가증권이든 유가증권이 아닌 다른 자산이든 우리가 취득과 관련된 부대 비용이 발생이 되면 무엇 하셔라? 자산의 취득 원가로 가셔라. 근데 여기에 단서가 붙죠. 다만 누구는 단기매매증권은 비용 처리합니다 라고 되어 있었죠. 그래서 유가증권의 단기매매증권의 취득 문제가 자주 나온다고 했어요. 그럼 이 매입수수료 오천 원은 무엇으로 정리한다? 수수료 비용으로 처리합니다. 그리고 이 수수료 비용으로 처리하는 건 영업적인 비용이 아니기 때문에 무엇으로 정리하시면 된다? 영업 외 비용으로 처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프로그램에 나와 있는 부분으로 얘기하면 우리 코드는 몇 번을 선택해야 된다? 구백 번대에 있는 코드를 선택해야 된다. 이게 중요한 부분이죠. 자, 매입 수수료 오천 원을 포함하여 당사의 보통 예금 계좌에서 인터넷 뱅킹으로 지급하였다라고 합니다. 그럼 차변 정리 끝났고요. 대변도 끝났습니다. 대변은 보통 예금을 무엇 하시면 된다? 감소시켜 주시면 되고요. 그럼 입력하러 가겠습니다. 그래서 단기 매매 증권 취득과 관련된 우리 부대 비용은 반드시 영업의 비용인 수수료 비용 처리한다. 자, 그리고 나머지는 다 무엇한다? 취득 원가로 가산한다. 그래서 내가 지금 취득하는 자산으로 처리하시면 됩니다. 계정 과목. 자, 우리 어느 변부터 넣을까요, 여러분? 차변부터. 자, 차변 넣어주시고요. 단기 매매증권을 검색합니다. 백칠 번에 있었네요. 그리고 차변의 금액 백오십만 원 아까 계산한 거. 자, 같은 변 차변이니까 엔터 하시고요. 그리고 수수료라고 넣어주시면 수수료가 쭉 검색이 되죠. 반드시 몇 번에 있는 구백팔십사 번에 있는 이 수수료 비용은 만들어서 쓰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 어 이상하다. 이번 시험에 구백팔십, 어, 구백팔십사 번이었는데 어, 다른 시험에서는 구백팔십육 번이던데 그럴 수 있어요. 구백 번대 코드라는 것만 기억합니다. 그래서 구백 번대 있는 수수료 비용 선택해 주시고 금액 오천 원 입력합니다. 자, 상대편 대변 선택하시면 되죠. 그리고 보통 예금 백삼 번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대변의 금액은 백오십만 오천 원 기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끝난 거죠, 여러분? 네, 마지막 여섯 번째 문제 가겠습니다. 구월 십사일입니다. 자, 구월 십사일 넣어주시면 되시고, 자, 공장에서 사용하는 기계장치가 있고요. 자, 그 사용하는 기계장치 취득 후 일 년이 지난 현재 주요 수선 및 설비 증진을 위한 지출 천만 원. 자, 그럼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건 뭘까요? 자, 현재 주요 수선 및 설비 증진을 위한 지출이라는 거예요. 요게 중요한 용어. 자, 그 천만 원과 기계의 소모성 부속품 교체 비용 오십만 원을 무엇으로 지급하였다? 현금 지급하였다. 그러면 대변은 천오십만 원 현금을 무엇 해주시면 되시고요. 감소시켜 주시면 됩니다. 그럼 대변 얘기 끝났죠, 여러분? 그럼 이제 차변을 뭐를 쓸 거냐? 우리가 유형자산 같은 경우는 취득하고 이후에 무엇 할 수도 있다. 또 다른 지출이 있을 수 있다. 그걸 우리가 취득 후 지출이라고 했었죠. 그럼 그 취득 후 지출 같은 경우는 자본적 지출인지 수익적 지출인지 꼭 구분하라고 했어요. 자, 주요 수선과 설비 증진에 대한 부분은 자본적 지출에 해당이 되죠, 여러분. 자본적 지출은 무엇으로 처리한다? 자산으로 처리한다. 그러면 우리는 무슨 계정 과목? 기계장치 계정 과목. 그래서 이 부분은 기계장치로 회계 처리를 합니다. 자, 그리고 아래 두 번째 줄 소모성 부속품. 여러분 소모성이라는 건 다 다르면 다시 끼워 넣어야 되는 거. 그러면 있기 전 상태로 우리 돌려놓는 부분밖에 안 돼요. 그래서 현상을 유지하거나 회복하는 정도밖에 안 된다는 거죠. 그러면 그런 부분은 우리가 무슨 지출이라고 얘기한다? 수익적 지출이라고 얘기하죠. 그러면 수익적 지출은 자산으로 처리하는 게 아니라 비용으로 처리해라. 그러면 수익적 지출은 비용으로 처리할 때 자동차와 관련된 건 차량 유지비로 처리하시라고 했고 이외에는 수선비로 처리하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수선비로 처리해 주시면 되죠. 근데 여러분 이 기계장치는 어디서 쓴다? 공장에서 사용. 그러면 이 수선비의 계정 과목의 성격은 판매비와 관리비가 아니라 제조 원가로 처리해 주셔야 되겠죠. 됐을까요? 네, 그렇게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계정 과목 정리 다 끝났으니까 우린 무엇 하자? 입력하러 가자.
이 부분은 차대로 넣어야 되겠네요. 왜냐하면 우리 차변, 어, 대변에 나가는 현금은 단일 계정이지만 차변에는 복수의 계정 과목이 들어오니까요. 그러면 차변, 대변으로 넣으시라고 했죠. 자, 구분나는 차변부터 가겠습니다. 그리고 기계장치 이백육 번 선택해 주시고요. 그리고 금액은 얼마이다? 천만 원 입력합니다. 자, 같은 변이니까 엔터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수선비라고 입력합니다. 반드시 이 수선비는 오백 번대 있는 오백이십 번 수선비를 선택해 주시고 금액 오십만 원 입력합니다. 그럼 천오십이죠? 네, 그걸 대변으로 무엇에? 현금으로 지급했다고 현금 계정 과목을 넣어주시고 대변에 천오십만 원 정리시켜 주시면 되겠습니다. 더 하실 거 있을까요? 제가 빠뜨린 거 있나요? 없죠, 여러분? 네, 이렇게 해서 처리해 주시고 마무리를 하시면 되는 부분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집중심화 세 번째 회사 거도 해봤어요, 여러분. 다음 시간에는요, 천사백 번 주식회사 세원에 대한 걸 같이 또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회사 변경하고 들어오셔야 되는 거 말씀 안 드려도 꼭 바꿔주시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같이 풀어보시죠.